출산 후 육아 스트레스로 인해 탈모가 오는 건 아닌지 걱정이 많으시죠? 하지만 출산 후 산모의 약 80%가 겪는 탈모 증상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랍니다. 출산 후 탈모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출산 후 탈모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산후 탈모 원인과 증상 그리고 출산 후 탈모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산 후 탈모는 출산을 한 후 머리카락이 강하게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탈모 시기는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사이로 6개월이 지나면 회복이 됩니다. 하지만 출산 후 탈모는 출산을 하고 나서 6개월이 지나도 탈모가 진행되고 머리가 자라지 않는 증상을 말해요. 그럼 출산 후 탈모의 원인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호르몬의 영향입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하게 증가됩니다. 에스트로겐이 증가되면 머리카락이 빠져도 금세 머리가 자라나 탈모 여부를 잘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게 모발의 휴지기를 연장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그렇게 연장된 모발은 빠지지 않고 계속 남아있게 됩니다. 그러나 출산을 하게 되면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수치가 정상화되면서 임신 기간 동안 빠지지 않고 유지되던 모발들이 한꺼번에 빠짐으로 탈모처럼 보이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모발이 휴지기에서 멈춰 있다가 출산 후 다시 정상화되기 때문에 이렇게 빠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아이에게 성장 호르몬들이 다 집중되어 있어서 다른 쪽으로 소비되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정말 인체는 신비한 것 같아요. 두 번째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탈모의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여성들은 출산 후 환경 변화는 물론 육아로 인한 수면 부족과 피로를 많이 느끼게 되는데, 이러한 요인들이 탈모를 악화하게 되는 요인입니다. 출산 후 휴지기 상태로 머물러 있다가 많이 빠지는 상황이 되는데, 이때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육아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정상화 될 것들이 조금 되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럴 때 관리를 더 잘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 원인은 영양 공급 외 불균형입니다. 출산 후 몸 회복과 모유 수유, 육아로 대량의 영양소가 필요하지만 출산 후 음식을 잘 먹지 않거나 절식 등을 하게 되면 영양 부족이나 영양 불균형으로 체내의 단백질과 비타민 그리고 광물질이 부족하여 머리카락의 성장과 대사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렇다면 출산 후 탈모 증상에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 걸까요?
일반적으로 탈모는 정수리부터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출산 후 탈모는 머리 앞쪽 가르마나 정수리 부분 위주로 진행됩니다. 흔하게 머리를 감을 때 100개 정도 빠지는 게 기본입니다. 여기에서 200개, 더 심하면 500개 이상 머리카락이 한 주먹으로 빠지게 된다면 탈모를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출산 후 신체 회복이 느리거나 스트레스로 인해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되면 치료가 필요합니다. 출산 후 탈모 예방법에는 머리는 너무 자주 감지 않고 정기적으로 감아줘야 합니다. 샴푸 후 헹굴 때 두피 마사지를 병행해 주시면 산후 탈모에 좋습니다. 머리를 말릴 때도 두피에 자극되지 않도록 찬바람으로 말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탈모 진행될 때 다시 회복되기까지 스프레이나 무스, 염색, 파마 등의 화학약품을 사용을 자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빗질을 할 때는 굵은 모의 브러쉬를 사용하여 머리를 빗어줘야 합니다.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어 모발 촉진에 도움이 되어 산후 탈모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빗으로 머리를 두드르거나 뾰족한 모의 브러쉬를 사용하게 되면 두피에 손상을 입힐 뿐만 아니라 피지 분비를 활성화해서 산후 탈모를 일으킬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예방법은 탈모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검은콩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머리카락을 잘 자라게 하는 루테인 성분이 들어있어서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인 에이코사 펜타에노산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발모를 촉진시켜줍니다. 키조개, 다시마, 미역 등의 해조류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두피를 건강하게 해주고 머리카락을 윤기나게 해줍니다. 탈모 진행 중일 때 커피, 밀가루, 튀김류, 인스턴트, 백설탕, 술 등은 자제해야 합니다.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음에 찾아뵐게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